닌자님들 토요일 저녁 시간을 내어 닌자 머스트 다이 2주년 방송에 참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여러분의 오래된 친구 루나입니다. 닌자 머스트 다이 곧 2주년을 맞이합니다. 지난 2년간 닌자 머스트 다이를 사랑해주시고 지지해주신 모든 닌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2주년 방송 스포에서는 많은 흥미로운 소식과 다양한 혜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번 프로그램의 진행 순서를 먼저 소개해드리겠습니다. 게임 내의 다양한 혜택은 물론 많은 추가 혜택도 준비되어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현재 공식 라운지에서 스트리밍 이벤트가 준비 중입니다. 여러분은 이벤트 양식에 따라 참여할 수 있으며 더 많은 친구들이 참여할수록 수령할 수도 있는 보상도 더욱 풍부해집니다. 어서 친구들과 함께 스트리밍 이벤트에 참여해보세요. 게다가 우리의 행운의 닌자 이벤트가 다시 돌아왔습니다. 이번 이벤트는 지난번의 화려한 라인업을 그대로 이어받았습니다. 올해 새롭게 선보인 닌자 청과 란뿐만 아니라 오늘의 미스터리 신규 닌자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많은 분들이 열광하는 다양한 보물 도면도 기다리고 있으니 이벤트의 참여 방식에 따라 잘 참여하면 행운의 닌자가 바로 여러분이 될 수 있습니다. 좋아요. 그럼 서론은 이만 생략하고 오늘의 스포 방송 내용을 시작해볼까요? 먼저 이전의 스토리를 간략하게 되짚어 보겠습니다. 고난의 땅 시련은 9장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기간 동안 쿠로, 린, 리키, 추추는 모두 시련을 무사히 통과하고 더 강력한 닌자가 되었죠. 이제 드디어 창아가 자신의 변화를 실현하기 위해 중요한 한 걸음을 내디딜 차례입니다. 그렇다면 창아가 어떤 어려움에 직면하게 될지 함께 알아봅시다.
살려줘, 창아. 살려줘.
아야하! 아야하! 괴로운가? 가소롭구나, 위선자. 그건 나 때문이야. 한 번만 더 기회가 있다면.
정말 날 생각한다면 여기 남아있어. 나 혼자 외롭게 죽게 놔두진 않을 거지? 자, 나랑 같이 계속 있자니까.
아니야. 살아남은 사람은 있는 힘껏 보람차게 살아야 한다고. 죽은 자의 염원을 기억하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시간이 거의 다 됐네. 너무 슬퍼하지 말고.
여러분들도 저와 마찬가지로 이 영상을 보고 심장이 아파왔을 것입니다. 혹시 창아가 환영 속에 들어간 장면에 주목하셨나요? 여기에는 기획팀의 작은 디테일이 숨어 있습니다. 각 닌자가 환영 속에 들어갈 때의 장면이 모두 다릅니다. 창아를 위해 디자인된 장면은 만개한 벚꽃과 고요한 물가로 고난의 땅 같지 않은 아름다운 풍경입니다. 창아가 내딛는 발걸음에 따라 주변의 벚꽃이 시들고 장면은 앙상한 나무와 낡은 도리이로 변합니다. 이 쓸쓸한 장면은 창아가 가장 마주하고 싶지 않는 순간, 즉 구조 신호를 들었지만 되돌릴 수 없었던 그 순간을 예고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런 상황에서 소중한 이와 재회한 창아는 어떤 마음이었을까요? 이는 여러분이 직접 게임에서 체험해 보셔야 할 이야기입니다. 꼭 게임에서 확인해 주세요. 영상에서 우리는 새로운 인물 활발하고 명랑한 소녀 아야하를 만날 수 있었습니다. 아야하는 창아의 전팀 동료로 임무를 수행할 때 항상 귀엽고 어린 모습을 가리기 위해 가면을 썼습니다. 아야하가 세상을 떠난 후 창아는 동료를 잊지 않기 위해 가면을 쓰기 시작했고 그 가면은 창아 마음속 어둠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창아가 환영에 들어갔을 때 가면은 떨어져 나가고 창아는 과거를 직시하게 됩니다. 시련 속에서 마음의 악마를 극복하고 아야하의 의지를 이어나가기로 결심한 창아는 더욱 강력해진 자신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로 여러분의 오랜 기다림 끝에 적귀창아가 탄생했습니다. 보시다시피 적귀창아의 가면이 이전과 다릅니다. 이번에는 스토리에서 여러 차례 등장한 가시나무새 가면을 착용했습니다. 가시나무새 가면을 쓴 창아가 어떤 에너지를 발산할지 함께 볼까요?
바람이 불고 가시나무 새가 오니 오늘 칼을 뽑아들어 네 피를 취하고 돌아가리라. 에어서 멸해라!
적귀창아는 바람 속성 닌자의 특징을 고스란히 이어받아 빠른 속도와 강력한 힘을 중심으로 설계되었습니다. 그의 인술인 천인비우참은 보스에게 강력한 넓은 범위 공격을 3번 가하면서 천인의 힘을 폭발시켜 앞의 적을 집중적으로 공격합니다. 이 공격은 일정 시간 동안 피해를 누적시킵니다. 닌자님들은 공격 상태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비공격 상태에서는 인술 에너지가 소모되지 않습니다. 마지막으로 적귀창화는 모든 힘을 모아 앞쪽 적들에게 치명적인 참격을 가합니다. 적귀창화에게는 붉은 밤이라는 특수한 메커니즘이 있습니다. 적귀창화가 저체력 상태일 때 붉은 밤 상태로 돌아가 공격력을 높이고 무기 스킬의 쿨타임을 줄입니다. 긴 전투에서 매우 큰 도움이 됩니다. 적귀창화는 매우 중요한 액티브 스킬인 적귀의 힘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 스킬은 특정 조건을 충족하면 발동되며 낮은 체력 상태가 아니더라도 붉은 밤에 진입해 보너스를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적귀의 힘을 활성화한 상태에서 창화가 저체력 상태에 도달하면 붉은 밤 상태가 붉은 어둠으로 진화하여 창화의 공격력이 증가합니다. 적귀창화가 6운명에 도달하게 되면 인술의 20 공격력은 증가하며 시전시 상한으로 바로 진입하여 비우를 추가로 발사해 보스에게 추적 공격을 가합니다. 적귀창화의 소개에 이어 이제 새로운 스킨인 폭풍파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속력으로 간다. 성난 파도에 맞서자.
해군 복장을 입은 적귀창화, 정말 멋지군요. 선장인 적귀창화는 이제 먼 항해를 떠나려고 합니다. 빨리 선장을 따라 바람을 헤치며 나아가세요. 적귀창화와 동시 출시된 세 가지 전용 보물은 우문원등, 바람휘장, 그리고 요괴경입니다. 세 가지 보물은 모두 적귀창화의 공격력을 증가시킬 수 있으며 바람휘장은 적귀창화의 공격력을 증가시키고 우문원등은 적귀창화에게 더 높은 생명력을 제공합니다. 적귀창화의 보물 세트인 붉은 깃털 세트는 창화 공격력을 증가시키며 붉은 밤 상태의 공격력도 강화시켜줍니다. 또한 무기의 쿨타임 회복에도 크게 도움이 됩니다. 이번 적귀창화의 보물도 곧 출시될 보물 지도 이벤트에서 획득할 수 있으니 절대 놓치지 마세요. 자, 이제 적귀창화에 대해 소개해드렸으니 닌자님들에게 선물을 나눠줄 시간이에요. 오늘의 첫 번째 코드는 1225 적귀창화입니다.
이 코드는 5개의 결연 부적이 포함되어 있으니 12월 24일 이전에 꼭 수령해 주시길 바랍니다. 새로 등장한 바람 속성의 닌자 적귀창화와 함께 등장한 새로운 바람 속성 무기인 침묵의 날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침묵의 날의 등장 이펙트만 봐도 모든 것을 쓸어버릴 듯한 기세를 느낄 수 있습니다. 바람 속성의 무기로 침묵의 날의 1단계 스킬은 바람의 힘을 빌려 폭발적인 공격을 선사합니다. 게다가 화면을 쓸어버리는 효과도 존재하며 닌자는 안개의 힘을 모아 폭풍 같은 화면 쓸기 공격을 펼칩니다. 보스의 코드, 서의 붓 공격 등은 모두 통할 수가 없죠. 여기서 팁을 드리자면 무기 스킬을 발동하는 동안 닌자는 공중에 떠오르며 무적 상태가 됩니다. 이 상태에서는 안전하게 데미지를 주면서 생명을 보호할 수 있습니다. 무기 2단계로 넘어가면 화면 전체 공격 후 여러 개의 안개구가 생성됩니다. 닌자가 안개구를 주울 때마다 2개의 수리검을 발사하는데 초기 상태에서는 최대 5개의 안개구를 생성되며 무기의 성장을 통해 최대 8개의 안개구가 생성되어 총 16발의 수리검을 발사할 수 있습니다. 이 수리검들은 추적 기능과 돌아오는 기능을 겸비하고 있어 자유로운 영혼을 가진 치카게도 피할 수가 없습니다. 안개구를 모두 수집한 후 보스에게 대형 수리검을 던져 명중시키면 X자형의 더블 슬래시 마무리 기술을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침묵의 날은 적귀창화의 전용 무기로 적귀창화가 장착하고 사용할 때는 안개구 수가 2개 더 추가됩니다. 이번 2주년 기념으로 바람 속성 닌자인 적귀창화가 출시되는 것 외에도 새로운 바람 속성 구원 닌자인 모모미도 1월 22일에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으니 기대해주세요.
다시 한번 닌자님 여러분에게 업데이트 일정을 나열해 드리겠습니다. 12월 25일에는 적귀창화가 업데이트 후 등장합니다. 1월 8일 적귀창화의 전용 무기인 침묵의 날이 등장합니다. 1월 22일에는 새로운 바람 구원 닌자인 모모미가 닌계에 찾아옵니다. 모모미와 관련된 최신 정보는 1월 14일 닌자 머스트 다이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여러분이 기대하고 있는 2주년 혜택 내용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먼저 혜택 내용은 12월 25일 2주년 제1탄부터 1월 22일 제3탄까지의 내용을 포함하고 있습니다. 12월 25일 첫 번째 업데이트가 시작된 후 연속 로그인 시 여러분들이 더 빨리 원하는 아이템을 얻을 수 있도록 적귀창화 20회 뽑기, 침묵의 날 20회 뽑기, 모모미 10회 뽑기를 포함한 기타 게임 내 아이템들을 수령할 수 있습니다. 이번 2주년 기념 이벤트에서 빠뜨릴 수 없는 것은 바로 3일 연속 출석 이벤트죠. 이번 보상은 더욱 풍부하게 준비했습니다. 12월 25일 이후 3일 동안 출석 체크하여 4개의 SSR 무기 중 하나를 선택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이번에 제공되는 4개의 SSR 무기는 각각 천내백열검, 풍신아구, 지겸, 화천수룡도입니다. 여러분들이 각 속성에서 자주 사용하는 무기들이죠. 또한 1월 8일 두 번째 업데이트가 진행된 후 닌자 여러분들은 3일간 출석 체크를 통해 눈꼴린, 이즈루, 염룡쿠로, 공항리키 4명의 SSR 닌자 중에서 1명을 선택하여 받을 수 있습니다. 모두 인기 많은 닌자들이네요. 닌자 여러분은 어떤 닌자를 선택할지 고민해 보셨나요? 이번 2주년 행사에서도 누적 충전 이벤트가 진행됩니다. 일정 금액에 도달 시 청사자놀이 스킨을 획득할 수 있습니다. 어떤 스킨인지 함께 알아볼까요?
사자춤으로 화룡점정! 용과 사자여, 목소리로 향하라!
오, 청도 연말 축제 분위기를 낼 수 있게 온 마음을 다해 꾸민 것 같아요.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축제의 분위기를 한층 더 느낄 수 있지 않으신가요? 1월 22일부터 닌자님들은 적귀청하의 2주년 기념 의상 월광파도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습니다. 이 금색의 의상은 적귀청하를 더욱 화려하고 고귀하게 만들어줍니다. 꼭 로그인하여 아름다운 의상을 착용해 전투에 도전해보세요. 보상 수령 날짜는 해당 이미지를 참고해서 꼭 게임 내에서 수령하시길 바랍니다. 추후 저희 공식 라운지에서도 2주년 관련 일정 정보를 게시할 예정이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게임 내에서 다양한 혜택을 제공하는 이벤트뿐만 아니라 닌자님들이 즐기기에 딱 좋은 역습 현상수배, 닌계 보물지도 등의 이벤트가 다시 돌아옵니다. 이 이벤트들을 통해 닌자님들은 더욱 빠르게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또한 새로운 PVP 활동인 결승협로가 추가됩니다. 결승협로에서는 닌자님들이 게임을 시작할 때 3개의 특성을 선택할 수 있으며 각 특성은 다양한 보너스 효과를 제공합니다. 결승협로에서는 1대1 보스 전투를 펼치게 되며 보스를 더 빨리 처치하는 쪽이 승리합니다. 특성에는 자신을 강화하는 것부터 상대를 방해하는 것까지 다양한 효과가 있어 특성 조합에 따른 전략이 매우 중요합니다. 대전에 앞서 닌자님들은 신중하게 특성을 선택해야 합니다. 대전에서 승리할 경우 승리자는 상대방의 특성 하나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특성의 수는 최대 6개로 제한됩니다. 대전이 끝난 후 양측은 동일한 개수의 특성을 가지고 있는 새로운 상대와 다시 맞붙게 됩니다. 새로운 이벤트에서 닌자님들이 더 많은 즐거움을 느끼고 치열한 대결에서 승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번 2주년 버전에서는 많은 분들이 기다리신 스킨 리턴즈 이벤트도 준비했습니다. 그동안 사랑받았던 눈꼴린의 묵룡과 잉어, 이즈루의 비취 지휘자, 추추의 눈의 탕후루, 별빛 추추의 젤리팝스타 스킨이 다시 돌아올 예정입니다. 이번에는 꼭 놓치지 마세요. 이번 2주년 버전에서 새로운 닌자 등급인 절대 닌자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닌계에서 더 높은 닌자 등급을 향해 나아가기를 기대합니다. 게임 내 콘텐츠 이외 여러분에게 글로벌 크리에이터 2주년 데이터 보고서 등 콘텐츠 내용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은 공동 창작 계획을 통해 더 많은 창의적인 작품을 제작하고 푸짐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2주년 데이터 보고서에서 여러분이 이번 한 해 동안 게임 내에서 달성한 성과와 목표를 되돌아볼 수 있습니다. 해당 보고서를 공유하고 보상도 수령할 수 있으니 친구들에게 자신의 화려한 업적을 자랑해보세요.
여기까지 소개해드렸으니 많은 분들이 루나가 다음에 무엇을 할지 이미 짐작하고 있을 거예요. 맞아요. 다시 한번 교환 코드 시간입니다. 이번 교환 코드는 대박 보상 해피 2주년입니다. 여러분들께 5개의 황금 열쇠를 드립니다. 12월 24일 이전에 꼭 받아가세요. 지금까지 2주년 버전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모두 큰 기대를 하고 계실 것 같아요. 1월 14일에 다시 모모미 버전에 관련 정보를 가지고 여러분을 찾아올 예정이니 절대 잊지 말고 꼭 시청해주세요. 모두 2주년을 축하하며 12월 25일 크리스마스에 만나요. 그럼 안녕!